김정은 북한 총비서가 어제 러시아 군사대표단을 이끌고 북한을 찾은 안드레이 벨로우소프 러시아 국방장관을 접견했습니다. 김정은은 제국주의 패권 책동에 맞서 국가의 주권과 영토를 수호하려는 러시아의 정책을 변함없이 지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등이 우크라이나가 장거리 타격 무기로 러시아 본토를 공격할 수 있게 해준 데 대해 분쟁에 대한 직접적인 군사적 개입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미국을 위시한 도발 세력들이 러시아의 경고를 무시하여 내려올 것이 없다는 것을 명백한 행동 신호로 보여줄 필요가 있다고.
김정은은 특히 벨로우소프 장관의 이번 방문을 두 나라의 방위력 강화와 안전보장에 크게 이바지하고 군대들 사이 관계를 발전하는 유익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북러 연합훈련은 물론 북한군의 추가 파병 가능성을 내비친 걸로 풀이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기 전까지 이 전세를 최대한 공세성을 가지고 어, 우크라이나를 압박하는 게 필요하죠. 최전선에서의 병력이 좀 더 안정적으로 대체 병력들이 확보될 필요가 있고.
김정은은 러시아 대표단 환영 공연과 연회 등 벨로우소프 장관 일정을 대부분 함께하며 극진히 환대했습니다. 벨로우소프 장관은 앞서 노광철 북한 국방상과 회담을 갖고 두 나라 군대 사이의 전투적 단결과 전략 전술적 협동을 강화하는 문제를 논의했다고 북한 매체는 전했습니다. 북한군 추가 파병이나 무기 지원은 물론 러시아가 파병 대가로 북한의 군사 기술을 이전하는 문제 등을 논의했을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